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우 김원희 씨의 간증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웃음을 파는 사람, TV 속 밝은 얼굴. 그러나 그 미소 뒤에는 눈물이 있었습니다. 남동생을 향한 원망이 있었습니다. 선교 사역의 무게가 있었습니다. 구경꾼 노릇하지 말라. 힘들어 포기하려던 순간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 한마디가 그녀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교회는 다녔지만 예수님을 몰랐던 여자가 어느 날 예배 중 멈출 수 없이 울었습니다. 매니저를 전도하고 스태프를 교회로 이끌었습니다. 80명의 아이들에게 새 심장을 선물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힘든 선교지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집이었습니다. 일남사녀 중 귀한 막내 남동생. 교통사고 후 뇌전증과 원인 모를 통증으로 신음하는 동생. 그를 저주의 대상에서 사랑의 대상으로 바꾸기까지. 이것은 구경꾼으로 살기를 거부한 한 여자의 이야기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머니가 약국에 들어섰습니다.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약사가 약 대신 다른 것을 권했습니다. 교회에 다녀보실래요? 어머니는 그 말을 따랐습니다. 불교 집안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밤새 목탁 소리를 틀어놓곤 했습니다. 반야심경이 집안에 흘렀습니다. 그런 집안이 교회로 향했습니다. 김원희는 초등학생이었습니다. 주일학교가 재밌었습니다. 친구들과 몰려다녔습니다. 버스 타고 수련회 갔습니다. 찬양하며 웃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그렇게 다녔습니다. 그러나 20살이 되면서 모든 것이 흐릿해졌습니다. 연예인이 되었습니다. 촬영이 잡히면 교회를 빠졌습니다. 주일도 예배도 뒷전이었습니다. 크리스천이긴 했습니다. 그런데 그뿐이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언니와 교회에 갔습니다. 예배 시작 전이었습니다. 찬양이 흘렀습니다. 자리에 앉았습니다. 갑자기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왜 우는지 몰랐습니다. 그냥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눈이 퉁퉁 부었습니다. 옆 사람들이 쳐다봤습니다. 무슨 사연이 있나 보다 하는 눈빛이었습니다. 부끄러웠습니다. 그러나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나 왜 이러지? 예배를 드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음 주가 되었습니다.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주일을 꼭 지켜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스스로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촬영 스케줄이 잡혔습니다. 저 교회 가야 돼요. 못합니다. 선배가 싫어했을 수도 있습니다. 융통성 없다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상관없었습니다. 주일은 교회 가야 됩니다. 안 되겠습니다. 해외 촬영을 가서도 현지 교회를 찾았습니다. 비행기 안에서라도 예배를 드렸습니다. 누가 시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달라진 것은 마음이었습니다. 겸손해지려고 애썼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 여전히 노력 중이었습니다. 그러나 조금씩 조금씩 깎여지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미움이 사라졌습니다. 원래 그녀는 강했습니다. 승부욕이 있었습니다. 부당함을 참지 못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면 바로 따졌습니다. 연예계는 그런 곳이 아니었습니다. 억울한 일이 많았습니다. 누군가 해코지를 했습니다. 옛날 같았으면 바로 맞섰을 것입니다. 내가 탁 말하면 내가 이길 수 있어. 그러나 이제는 달랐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니까 내가 져야 하나님이 이기시는구나. 내가 이기면 하나님이 쪼그라드는 것 같았습니다. 그 생각을 하니 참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미움을 가져가셨습니다. 옛날 같으면 저 사람은 정말 나쁜 사람이야 했을 텐데 이제는 다 잊어버렸습니다. 왜 싸웠는지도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미움이 마음속에서 사라지니 더 이상 남을 이기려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인정받으려 애쓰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결핍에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채워지니 바둥바둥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상했습니다. 그러나 아름다웠습니다. 그 아름다움을 혼자 가질 수 없었습니다. 나눠야 했습니다. 전해야 했습니다. 제자 훈련을 권유받았습니다. 언니 한번 해볼래요? 속으로는 거부했습니다. 에이, 그건 좀. 어디든 발을 담그는 건 좋지만 너무 깊이 빠지는 건 부담스러웠습니다. 일이 있었습니다. 죄송한데 녹화가 있어요. 목요일이거든요. 그렇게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녹화 요일이 토요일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거짓말은 못하지. 정직하게 말했습니다. 녹화가 토요일로 바뀌었어요. 그렇게 제자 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눈이 떠졌습니다.
육의 눈이 아니라 영의 눈이 떠졌습니다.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었습니다. 그동안은 좋은 구절만 찾아봤었습니다. 통독은 처음이었습니다. 기도 시간을 정했습니다. 하루에 몇 시간씩 기도했습니다. 아, 내가 진짜 아무것도 몰랐구나. 영적 문맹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부끄러웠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했습니다. 하나하나 배워갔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그녀를 인도하신 방법이었습니다. 주님 안에서 보낸 시간이 행복했습니다. 집에서 남편이 소리쳤습니다. 야, 잠 좀 자. 찬양을 너무 크게 틀었던 것입니다. 마이크를 들고 불렀습니다. 춤도 췄습니다. 누가 보면 이상해 보일 수도 있었습니다. 상관없었습니다. 찬양을 들으면 너무 기뻐서 춤을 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이었습니다. 성경을 읽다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남편이 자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알 수 없는 기쁨이었습니다. 그 기쁨을 혼자 가질 수 없었습니다. 매니저에게 전도했습니다. 교회 다니세요? 촬영장 스태프들에게도 물었습니다. 우리 교회로 오실래요? 소문이 났습니다. 기본이 주변에만 있으면 다 교회 간다. 기본이 세트에 찍히면 다 교회로 향한다는 우스갯소리가 돌았습니다. 매니저는 의리를 중시했습니다. 그녀가 교회 가자고 하면 따라왔습니다. 그렇게 전도된 매니저가 또 다른 사람을 전도했습니다. 소속사 사장님도 그렇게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길을 가다가 사진을 찍어주기도 했습니다. 그때도 바로 전도했습니다. 성경책을 사서 선물했습니다. 여지없이 사람들이 왔습니다. 언니와 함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셀을 만들었습니다. 전도를 너무 많이 해서 교회에서 따로 셀을 만들어줬습니다. 수십 명이 모였습니다. 교회 앞 카페를 인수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여는 곳이었습니다. 수익은 없었습니다. 월세만 나갔습니다. 그러나 하고 싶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예쁘게 꾸몄습니다. 편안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그곳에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밥을 사주고 이야기를 나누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신기하게도 하나님은 외로운 사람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육신적으로 조금 장애가 있는 분들, 정신적으로 힘든 분들, 그런 분들이 그녀의 셀로 왔습니다. 그녀는 그분들을 품었습니다. 쉽지 않았습니다. 상처가 깊었습니다. 마음이 닫혀 있었습니다. 어떤 분은 한 달 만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섭섭했습니다.
그런데 문자가 왔습니다. 언니, 기도 제목 있어. 엄마가 아파요. 그분은 이미 변하고 있었습니다. 한 달 만에 나오지 않았지만 믿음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김원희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이구나. 사랑하고 기다리고 품는 것. 그 첫사랑의 기쁨이 지금도 그립습니다. 그러나 그 기쁨 한가운데 그녀가 외면하고 싶었던 고통이 있었습니다. 바로 집이었습니다. 산부인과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고모가 집에서 내 딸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전화를 받은 고모가 덩실덩실 춤을 췄습니다. 아들이 나왔대. 일남사녀. 막내가 아들이었습니다. 얼마나 귀한 아들이었는지 모릅니다. 언니들은 동생을 업고 다녔습니다. 어디를 가든 모시고 다녔습니다. 도넛이 3개면 가장 큰 것을 동생에게 줬습니다. 그렇게 사랑받던 아이가 5살이 되었습니다. 집 밖을 나갔다가 택시에 부딪혔습니다. 목격자 말로는 1, 2m 공중에 붕 떴다가 앞으로 떨어졌다고 했습니다. 얼굴에 상처가 생겼습니다. 얼굴 상자만 한 딱지였습니다. 살았습니다. 그러나 머리를 다쳤습니다. 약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뇌전증이었습니다. 언제 경기를 일으킬지 몰랐습니다. 초등학교는 괜찮았습니다. 열심히 약 먹고 자전거 타고 친구들과 잘 지냈습니다. 중학교에 들어갔습니다. 달라졌습니다. 얼굴의 상처, 남들과 다른 비주얼, 사람들의 시선, 스스로 의식하게 되었습니다. 중학생들은 잔인했습니다. 놀렸습니다. 따돌렸을 것입니다. 동생은 학교 가기를 싫어했습니다. 비관했습니다. 부모를 원망했습니다. 그때까지는 쓰러지는 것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동생이 크면서 달라졌습니다. 경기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불안감. 육체적 고통을 넘어 정신적 고통이었습니다. 여러 증상이 겹쳤습니다. 김원의 가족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 남동생의 상태가 더 나빠졌습니다. 정신적 증상이 생겼습니다. 통증이 온몸을 휩쓸었습니다. 소리를 지를 정도였습니다. 의사들도 원인을 몰랐습니다. 나중에 척추측만증 진단이 나왔습니다. 척추가 비틀어져 있었습니다. 알 수 없는 통증이 계속되었습니다. 1층이 응급실처럼 바뀌었습니다. 병원 침대, 산소 호흡기. 어머니와 아버지는 밤낮으로 1층에서 동생을 돌봤습니다. 가족 모두가 힘들었습니다. 어머니는 밖에 나갈 때 머리를 예쁘게 했습니다. 화장을 했습니다.
친구들을 만나면 웃었습니다. 교회에서도 밝았습니다. 어머니는 정말 대단하세요. 사람들이 칭찬했습니다. 그러나 집에 오면 전쟁이었습니다. 귀한 아들이 가만히 누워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소리를 질렀습니다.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새벽마다 비명이 터졌습니다. 이웃들이 들었습니다. 어머니는 몇 년을 그렇게 보냈습니다. 주야로 간호했습니다. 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은혜도 받았습니다. 좋은 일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남동생만큼은 낫지 않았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금식했습니다. 눈물로 부르짖었습니다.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옛날에는 생각했습니다. 얘만 없으면 우리 가족 걱정거리 없는데. 나이가 들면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동생이 아픈 것도 걱정이지만 부모님이 늙어가시는 것이 더 걱정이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그렇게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자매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동생은 저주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라고. 자매들이 모였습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해. 옛날에는 원망했습니다. 아파서 누워있으면서 왜 저렇게 화를 내고 엄마를 힘들게 할까? 저주까지는 아니었지만 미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알려주셨습니다. 얘가 너희한테 저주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다. 제대로 사랑하지 못하면 너희도 구원받지 못할 수 있다. 가슴을 찔렀습니다. 자매들이 기도했습니다. 정말 사랑으로 대하자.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기도도 달라졌습니다. 왜 나한테 이런 동생을? 대신 이 아이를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무엇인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화살을 자신에게 돌렸습니다. 집에 가서 기도해 주었습니다. 사랑했습니다. 남동생은 하나님을 거부했습니다. 예전에는 교회를 따라다니기도 했지만 이제는 완전히 거부했습니다. 기도하려 하면 싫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계속 기도했습니다. 나중에 너무 아프니까 말했습니다. 기도 좀 해줘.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통증이 심해졌습니다. 주택가에 살았는데 아픈 소리가 밖으로 새어나왔습니다. 이웃들이 항의했습니다. 소음이 너무 심합니다. 평균치를 훨씬 넘는 소리였습니다. 김원희가 결정했습니다. 엄마 아빠 오셔서 좀 쉬게 해야겠다. 이사를 했습니다. 공기 좋은 곳, 방 넓은 곳. 엄마 아빠에게 짐을 지우지 않기로 했습니다. 자매들이 고난을 함께 지기로 했습니다. 언니는 요리를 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가져다 줬습니다.
기도도 했습니다. 간병도 했습니다. 동생들은 엄마 아빠의 수족이 되었습니다. 병원까지 모셨습니다. 자기 자녀들이 있었지만 시간을 냈습니다. 김원희는 바빴지만 틈틈이 갔습니다. 남동생 목욕을 시켰습니다. 기쁘게 했습니다. 엄마 아빠의 짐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릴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가족이 함께하니 견딜 수 있었습니다. 남동생도 언니가 목욕시켜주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랐습니다. 사랑의 대상으로 보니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그 사랑이 그녀를 다음 단계로 이끌었습니다. 선교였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선교라는 단어가 마음에 새겨졌습니다. 그녀는 선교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특별한 사람이 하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몽골 선교를 갔습니다. 심장병을 앓고 있는 아이들을 만났습니다. 이 아이들을 한국으로 데려와서 수술을 시켜주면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연예인이지만 NGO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부터 끝까지 알아봐야 했습니다. 비행기표, 숙소, 병원. 가장 큰 문제는 비자였습니다. 미국 비자가 필요했습니다. 얼마나 까다로운지 몰랐습니다. 서류가 제대로 안 되어 있는 부모들이 많았습니다. 안 되었습니다. 기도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았습니다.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신촌 세브란스 병원이었습니다. 비 오는 날이었습니다. 아는 분께 연락했더니 예약을 잡아주셨습니다. 교수님을 만났습니다. 머리에서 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이런 일을 하려고 하는데 좀 도와주세요. 울먹였습니다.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교수님이 들어주셨습니다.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서울병원에도 갔습니다. 언니와 함께 갔습니다. 혼자 갈 용기가 없었습니다. 거절당하면 어떻게 돌아올까 두려웠습니다. 거기서도 받아주셨습니다. 그렇게 80명의 아이들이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병원을 쓰게 하셨습니다. 더 귀한 것이 있었습니다. 부모들도 함께 왔습니다. 한 달 동안 같이 지냈습니다. 병원에서 2, 3주, 합숙소에서 며칠, 그렇게 생활했습니다. 함께 밥 먹었습니다. 이야기 나눴습니다. 예배드렸습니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영접하는 분들이 생겼습니다. 매년 그렇게 했습니다. 그분들이 오히려 은혜를 주셨습니다. 조정민 목사님이 함께 하시며 강력하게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예비하셨습니다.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힘들어졌습니다. 너무 많은 일이었습니다. 비자 문제, 병원 섭외, 숙소 문제, 스트레스가 쌓였습니다. 중심을 잃었습니다. 그만두고 싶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구경꾼 노릇하지 말라. 가슴을 찔렀습니다. 구경꾼, 내가 뭔데 빠지려고 하나? 힘들다고 빠지려고 하나? 내가 문제구나. 교만이 문제구나. 다시 일어섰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기도할 사람들을 보내주셨습니다. 도울 사람들을 세워주셨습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구경꾼 노릇은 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였습니다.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80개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심장도 하나님의 심장으로 뛰고 있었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들으셨습니까? 교회는 다녔지만 예수님을 몰랐던 여자가 예배 중 멈출 수 없이 울던 날부터 매니저를 전도하고 80명의 아이들에게 새 심장을 선물하던 날까지 귀한 남동생을 저주의 대상에서 사랑의 대상으로 바라보게 된 이야기였습니다. 구경꾼 노릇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 일어선 이야기였습니다. 이것이 배우 김원희의 간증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 모두를 향한 질문입니다. 당신은 구경꾼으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는 다니지만 진짜 예수님을 만난 적은 없지 않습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까? 가까운 사람, 가족의 고통을 외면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숙제를 짐으로만 여기고 있지 않습니까? 김원희는 묻습니다. 첫사랑의 기쁨을 기억하십니까? 그 기쁨은 혼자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나눠야 합니다. 전해야 합니다. 당신에게 주신 기도 숙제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짐이 아니라 은혜입니다. 기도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 붙게 하시려고 주신 선물입니다.
구경꾼으로 살 것입니까? 참여자로 살 것입니까? 힘들어도 일어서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넘어져도 다시 서십시오. 점수 없는 숙제입니다. 그저 열심히 하면 됩니다. 김원희는 오늘도 웃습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구경꾼이 아닌 삶을 살아갑니다. 당신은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6장 9절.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 12장 3절 말씀. 오늘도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